<laughs> 어우, 잘했어. 거기다 꽂는 거지?
그냥 놔두면 애들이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놀 것 같은데?
어, 거기다 꽂는 거지? 그렇지.
어, 그리고 동생, 아이고.
응. 아구, 잘하네.
그냥 난
잘하네.
어, 그럼 저희 딴 거도 못 만들어.
이거 만들었네.
토끼빵 이거 하자, 도희.
잘 갖고 노는데요?
응.
잘 갖고 노네.
음. 어, 도희가 만들었지?
어? 어. 어. 그렇게 하니까 부러지지?
응, 이렇게 찍어서 만들어, 도희가 이렇게 찍어서.
어. 그렇지. 어구, 잘해.
곰? 저희 다 했어, 이제.
어?
다 했어.
어?
다 찍었어, 이제 없어.
어? 여기다가 넣을까? 빠방에다가 넣어볼까?
와, 아이고 조심. 괜찮아? 그렇지.
네네네. <laughs>
또 만들었어?
여기다가 넣어볼까?
우리 도희 너무 잘한다. 응? 도희 너무 잘한다.
응, 응.
자동차 이거 싫어요.
빠방에 넣어주세요. 로니 빠방에다가 넣어주세요.
빠방 하나 더 줄까?
응?
빠방 하나 더 줄까?
친구 봐.
자, 싫어요. 국수 싫어요, 국수. 옳지. 국수 싣고 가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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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띠띠빵빵 비키세요. 빠방 지나갑니다. 아.
이거 이 타임엔 이거 그냥 놔둬야 되겠다.
응.
애들이 갖고 놀라고.
로나 재밌어? 재밌어? 집중하네. 입 좀 보게. 어휴.
그렇지.
그건 친구 거 친구하게 두고 로운이 거 여기 있지? 여기.
뭐 먹을 거야? 아, 이렇게.
응. 로운아, 선생님 하나 줘. 선생님 하나 드려. 어.
아이고, 아이고, 어딨어요?
<laughs> 어.
<laughs> 아이고, 어딨어요?
선생님 빨리 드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로운이 고맙습니다. 어떻게 하지?
<laughs> 옳지, 고맙습니다.
그러지. <laughs> 고맙습니다.
슈! 자, 써보세요.
아우, 잘해.
음.
슈! 던졌다.
응.
여기는 안 놀아.
슈!
정해놓으신 거좀 나와요.
슈! 남자애들이 이걸 좋아하는 거야.
응.
<laughs> 남자애들이 이걸 좋아해.
저희 좋아하는 케이크 다 여기 있네.
아이고, 잘해.
뭐 이제? 다 먹었지?